안녕하세요. 슈슈입니다. 오늘은 인형을 위한 미니 폴더폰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요만한 귀여운 이 인형을 위한 폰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할게요. 준비물은 두꺼운 도화지, 도화지가 없다면 그냥 종이도 좋아요. A4 용지요. 그리고 각종 색칠할 그런 도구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그 다음 여기에 밑그림을 그려주세요. 밑그림을 다 그렸으면 색칠해주세요. 다 됐으면 네임펜으로 테두리, 숫자 그런 걸 따라 그려주세요. 그 다음 앱을 그려 색칠해주세요. 앱까지 다 그려서 색칠해줬 다음에 잘라주세요. 다 자르면 반을 접어주세요. 반을 접었으면 밖에를 예쁘게 꾸며주세요. 다 예쁘게 꾸몄다면은 여기 밖에를 예쁘게 칠해주셔야 해요. 그럼 칠해볼까요? 다 색칠했다면 모양을 잡아주세요. 모양을 충분히 잡으면 귀여운 스티커나 도장으로 다시 한번 꾸며주세요. 저는 스티커로 이렇게 꾸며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꾸미셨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에요. 이렇게 해서 인형이 쓸 수도 있는 귀여운 미니폰이랍니다. 미니폰은 여기 귀여운 미니폰이라서 진짜 여기서 인형이 하는 것처럼 할 수 있고요. 여기 진짜 칠해서 진짜처럼 할 수 있어서 예쁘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더 큰 걸 만들고 싶다면 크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